이 시는 근대 문물과는 동떨어진 할아버지가 살던 집에 손주가 살고 아버지가 갈던 밭을 아들네 갈면서 생활하는 공동체적인 삶이 이어지는 거제도 둔덕골의 모습을 읊고 있습니다. 비록 호연한 기풍 속에 새끼 꼬며 시서와 천하를 논하는 가풍 속에 출생하였고 또 성장하였음을 나타내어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거제도 둔덕골 유치환. 거제도 둔덕골은 팔대로 내려 나의 부조에 살으신 곳, 적은 고란 다가솟은 산방산 비탈 알로 몇백 두락 조약돌 박토를 지켜 마을은 언제나 생겨난 그 외로운 앉음새로 할아버지 살던 집에 손주가 살고 아버지 갈던 밭을 아들네 갈고 배 짜서 옷 입고 조약 써서 병 고치고 그리하여 세상은 허구한 세월과 세대가 바뀌고 흘러갔건만 사시장천 벗고 섰는 뒷산 산비탈 모양 두고 두고 행복된 바람이 한 번이나 불어왔던가. 시방도 신농적 베틀에 질쌈하고 바가지에 밥 먹고 갓난 것 대불고 톡톡 털며 사는 칠촌 조카 젊은 과수 며느리며 비록 갓망건은 벗었을망정 호연한 기풍 속에 새끼 꼬며 시서와 천하를 논하는 왕고모댁 왕고모부며 가난뱅이 살림살이 견디다간 뿌리치고 만주로 일본으로 뛰었던 큰 집 젊은 종손이며 그러나 끝내 이들은 손발이 장기처럼 닳도록 여기 살아 마지막 누에가 고치되듯 애석도 모르고 살아생전 날새고 다니던 밭머리 부조의 냇가에 부조처럼 한결같이 묻히리니 아, 나도 나이 불혹에 가까웠거늘 슬플 줄도 모르는 이 골짜기 부조의 하늘로 돌아와 일출 이경하고 어질게 살다 죽으리.